여러분 안녕, 지니예요. 네, 오늘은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토게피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 오늘도 바로 종이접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노란색 단면 색종이 한 장과 색연필 그리고 가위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종이를 세모로 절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절반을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여기 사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꾹 눌러서 네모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종이를 뒤집어서 반대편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네, 그럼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됐을 거예요. 이제 여기서 접었던 종이를 모두 펼쳐주세요. 네, 그럼 이렇게 자국이 남고 다시 종이가 모두 펼쳐졌죠? 이제 이 선에 맞춰서 종이를 위로 접어 올려주시고 이 중앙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위로 접어 올려줄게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이제 여기 이 선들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여기 종이를 이렇게 안으로 쑥 밀어넣고 이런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이제 토게피 손을 접어줄 건데 여기서 한 이 정도 되는 선으로 종이를 이렇게 꺾어내려주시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꺾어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올라와 있는 뒷부분을 이렇게 뒤로 넣어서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접었던 팔을 이렇게 위로 펼쳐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여기 양옆을 조금씩 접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도 이렇게 접어주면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토게피 머리를 잘라줄 건데요. 가위를 준비하셔서 세모가 세 개가 나오도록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이제 여기다 토게피 얼굴을 그려줄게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토게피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짜잔! 진짜 귀엽지 않나요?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Pokémon들을 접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좀 종이접기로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귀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